네, 이번 시간에는 사업자 등록증 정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사업자 등록증상에는 뭐 상호나 대표자 이름, 그다음에 사업자 등록번호, 그다음에 개업일자 뭐 이런 정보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라도 변경이 되면 사업자 등록증 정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단 하나, 개인 사업자는 대표가 사업자 등록증상에 있는 대표가 변경되는 거는 폐업 사유입니다. 법인은 아닙니다. 왜냐, 법인은 개인과 다르게 법인이 따로 별개로 법인 대표와 법인은 별개이기 때문에 법인격하고 대표 자체를 동일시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개인 사업자는 개인 대표가 무한 책임을 하고 책임을 지고 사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개인 대표의 변경은 폐업 사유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보통의 경우 질문이 오면 법, 개인 사업자 대표를 변경을 해야 되는데 이러면 저희가 폐업 사유에 해당된다 말씀드리면 어, 그럼 꼭 그 방, 폐업하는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이 없을까요? 이러면 이건 정말 편법이긴 한데 개인 사업자의 대표를 공동사업자로 임시로 만듭니다. 변경하고자 하는 대표를 같이 넣어서 공동사업자로 만들고 이분이 잠시 있다가 기존의 대표 사업자가 빠지면 됩니다. 그러면 폐업 없이 자연스럽게 사업자의 명의가 변경됩니다. 이 방법을 쓰셔서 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습니다. 근데 요즘 세무서가 워낙 조금 뭐 까다로워진 부분 면에서 뭐 잘 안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지만 그래도 개인 사업자 폐업을 하지 않고 다른 사람으로 명의 이전을 하셔서 사업을 원활하게 하시려면 사업자 등록증 정정해서 일단 공동사업자로 변경을 시키고 기존의 사업자 대표님은 뭐 일정 기간 지나고 빠지시면 새로운 대표가 개인 사업자의 대표가 됩니다. 뭐 이런 거는 대표님한테 이런 방법이 있다더라 이렇게 설명해 주면 아주 좋아하십니다. 그러면 사업자 등록증 정정은 어디서 하느냐? 우편으로 발송하시거나 직접 가시고 이런 건 너무 힘듭니다. 물론 공동사업자 관련한 내용은 세무대리인들이 해줄 수 없으니까 공동사업자 신규나 폐업은 직접 가셔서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정정은 홈택스에서 잘 되어 있습니다. 홈택스에 로그인 하셔서 신청 및 제출에 가시면 중간에 사업자 등록 정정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셔서 사업자등록증 정정 개인일 경우 또는 사업자 등록 정정 법인일 경우, 물론 처음에 신청할 때도 여기서 가능합니다. 그럼 개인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정 들어가서 사업자등록증 정정하고자 하는 사업자 번호에 넣어봅니다. 여기서 정정할 사항을 체크합니다. 상호를 정정하겠다. 정정하시고 사업장 주소지를 정정하겠다. 정정 누르시고 뭐 업종을 정정하겠다. 정정 누르시고 이 중에 하나만 해도 체크되시고 뭐 여러 개 하셔도 됩니다. 다음을 누르면 여긴 세무대리인 정보가 보이고 여기 상호에서 바꾸고자 하는 상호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연락처라든지 아니면 사업장 주소지를 변경하겠다. 주소 검색해서 다시 변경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여기 임대차 계약서가 만약에 타인 소유였다. 원래부터 지금 예를 든 경우는 본인 소유, 집 주소에 낸 경우인데 사업장을 임차한 분들이 또 사업장을 변경하겠다. 그러면 임대차 계약서 내역을 입력을 다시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하시고 임대차 계약서를 사본을 첨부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사업자 등록증 정정을 하면 됩니다. 물론 여기서 사-, 업종을 변경하시고자 하면 업종 입력 수정에 들어가셔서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업종 변경이나 상호 변경이나 이런 것들은 신청 여기서 바로 변경해서 저장 후 다음을 누르시면, 눌러볼까요? 예를 들어서 상호를 변경해서 누르면 휴대전화 정보 동의함 이런 식으로 하시고 상기 내용 동의 저장 후 다음 누르면 여기에 첨부 서류가 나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임대차 계약서 변경이 되었으면 반드시 넣어야 되고, 허가나 인가, 대표적인 음식점이라든지 학원같이 허가 인가가 필요한 곳은 허가 인가증을 넣습니다. 그리고 기타에는 세무대리인 경우에는 위임계약서, 세무대리 계약서 같은 게 들어가면 되겠죠. 이렇게 넣으셔서 파일 변환을 하시고 다음을 누르시면 세무대리인 인증서 넣어서 정정이 완료됩니다.